하늘은 필요한 정보는 꼭 줘요. 그래서 저는 더 달라고도 안 해요. 왜냐면 필요하면 주시니까. 제가 깨어서 이 양심만 잘 붙잡고 있으면요, 하늘은 반드시 정보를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꼭 알아야 되는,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눈앞의 것도 사실 잘 못 보는데 어떻게 이 또 앞날을 내다보면 내다봐도 그게 부분적으로 본 건지 전체적으로 본 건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늘 불완전하고 정보가 제약된 존재라는 거를 이제 받아들인 거죠. 저도 공부하다가 받아들여야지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깨보겠다고 초능력을 한번 찾아보기도 하고 했지만 초능력을 얻었다는 사람들을 봐도 불완전하고, 또 제가 이치로 따져봐도 저도 이제 명상하다가 신비한 일이 많이 일어났지만 그걸 겪다 보니까 여기다 기댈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부하다 보면 자연히 오는 거지, 이거를 다 받아가지고 내가 뭔가 올바르게 일을 처리한다 그러면 죽을 때까지 나는 뭔가 제대로 된 선업 한번 제대로 못 짓고 죽겠다. 이게 있어야 일을 한다고 하면 우주가 그렇게 해놨겠느냐 하는 거죠. 우주가 시시각각 우주가 우주는 시시각각 이 카르마를 만들어가고 또 그거대로 인과를 갚아가는 그 현장인데, 인간이 시시각각 여기에 같이 동참할 수 없는 우주를 만들어 놨겠느냐. 그런데 우리 인간 욕심에 더 완벽한 뒤에 동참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우주가 바라는 거는 아닐 거다는 거죠. 전 인간적인 생각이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동참하게 우주가 다 예, 거기에 이, 이 우주를 경영하고 있지, 인간이 완벽해진 뒤에 경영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완벽해져 가는 과정이 우주의 진행 과정이고, 그러면 부족한 채로 하나하나 알아가고 개발해가는 이게 우주의 이, 이게 참맛이지, 우주가 돌아가는 참맛이지, 예, 완벽한 뒤에 뭐 멋진 뭐 보살행을 하겠다, 내가 부처가 된 뒤에 뭔가 중생구제를 하겠다, 이거는 요원할 뿐더러 이게 인류 역사상 누가 했는지 사실 알 수도 없는 일 아닙니까? 음, 털어서 흠 없는 사람이 없죠, 중생으로는. 그러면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우리가 기대다. 그러면 이게 잘못된 기대면 빨리 버리는 게 맞죠. 그래서 저도 다 버렸습니다. 공부하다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자명해서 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나대로 부족한 채로, 약점이 많은 채로 이대로 나는 육바라밀을 성실히 실천하고 양심만 성실히 구현하면 그대로 우주에 동참하고 우주가 기대하는 게 그거지 다른 건 아닐 것이다. 그러면 내가 지금 없는 정보는 우주가 도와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늘 깨어서 양심을 할 뿐이지 그거 없으면 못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부족한 채로 깨어서 양심, 내가 할 수 있는 양심에 최선을 다하고 정보 부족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게 있잖아요. 내일 무슨 일 날지는 모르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주가 내일 무슨 일 할, 날지 모르는 그 마음 갖고 양심해봐라 하고 저한테 기대야지 내일 일 모르다니 그래가지고 어떻게 양심하느냐 이렇게 저한테 질책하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모르는 건 모릅니다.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하지만 요건 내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안에서 양심을 깨어서 최선을 다해 하겠습니다. 요 마음 먹는 게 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어떤 기도이자 그런 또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산 이후로 쓸데없는 걱정도 사라졌고 나날이 제가 억지로 의도했던 수행보다 나날이 더 발전해가는 걸 차, 이, 또 발견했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쓸데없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깨어 있는지, 지금 깨어있고 내 생각이 어제, 어제도 녹음 하나 했었죠. 지혜명상. 양심잠 가지고 비추어서 찜찜한 거 크게 없으면 잘 살고 계신 거잖아요. 일단은. 예, 그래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늘 찜찜한지 따져보고 깨어서 양심이 찜찜한 거 있으면 설사 상상도 못했던 일을 하더라도 양심 분석을 해보니 결론이 내가 뭔가 남한테 피해 준 거로 결론이 났으면 못 받아들이지 마시고 빨리 받아들여서 뭐라도 조치를 취하시고 다시 와서 명상하세요. 그냥 명상만 계속 하시면 예, 관계 회복이 안 됩니다. 카르마가 안 바뀌어요. 뭐 손을 쓰고 예, 손을, 이 손이라는 게 신통한 물건입니다. 이걸 쓰면 카르마가 바로 바뀌어요. 제가 염력으로 컵을 여기 옮기려고 아무리 뭐 발광을 해봤자 요것만 못해요. 예, 이게 하늘이 준 카르마, 카르마 마음껏 지으라고 준 겁니다. 요 손이. 생각만 하고 있지 말고 생각 말 아무리 떠들어도 행으로 바로 움직이는 것만 못해요. 이 결과물을 즉각 만들어내는 건. 그럼 요거, 요거, 요거 안 쓰고 어떻게 카르마를 짓습니까? 요거 안 쓰고 어떻게 바라밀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 손 잘 쓸 거, 네. 또 발 있죠. 걸어 다니면서 손 쓰고 다니면서 예, 뭔가를 만들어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야 인간으로서 부족함이 없지, 안 그러면 그건 부족하다고 저 내면에서 느낄 겁니다. 내가 명상을 잘해서 황홀하다는 것도 있겠지만 인간적으로는 찜찜하다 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저 내면에는. 양심상 찜찜한 거죠. 내가 제대로 이 우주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다.
근데 이런 마음이 일 때마다 자꾸 덮어버리면 소승성자가 되는 거죠. 양심에서 올라오는 이 자명한 찜찜함을 자꾸 덮어버리면 찜찜함 자체가 느끼기 싫거든요. 이거 자체가 스트레스거든요. 이걸 다 눌러버리고 나면 명상으로만 나는 살 수 있다 하는 경지까지 갑니다. 이게 올바른 상태가 아니라 저는 좀 병증이라고 봅니다. 예, 좀 병이 걸린 상태예요. 왜냐하면 인간의 삶을 되게 축소해서 봐야 되고, 예, 명상 외에는 다 불, 이 불필요한 걸로 계속 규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정상적인 정신 상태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이거 분명히 정신병원 가야 될 상태입니다. 수많은 성자들이 얻은 그 경지가요, 제가 봤을 때는 정신병들이 있어요. 참나를 찾은 부분은 잘한 건데 거기에 뭔가 병이 붙어가지고 이런 모습의 성자가 나왔다 하는 게 지금 보면요, 여실합니다. 정신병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자기 가족들을 몰라보는 정신병도 있습니다. 뭐냐면 가족들은 이 가짜라고 생각하는 정신병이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 병이 걸리면요, 어느 날 자기 가족들을 지금 다른 사람들이 내 가족 모습을 하고 있지, 이 사람들은 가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처럼 이 세상을 가짜라고 생각하는 일종의 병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참나 외에는 다 의미가 없다라는 게 깊이 세뇌되다 보면요, 일종의 정신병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참나만 나고 나머지는 다 가짜니까 나는 명상만 하면 되고 이 우주에 더 할 일이 없고 참나만 보고 있으면 되고, 에고의 세계는 가짜의 나기 때문에 거기서 살인을 하건 뭘 하건 그건 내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한 짓이 아니다. 지금 요 내용이 인도 경전에 그대로 써 있는 겁니다. 바가바드 기타부터 해서 이 참나는 살인을 해도 그거는 물들지 않고, 이 참나랑 우리 에고는 다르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에고 기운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지 그거는 실제 내가 아니다, 이런 식의 얘기가 정밀하게 논리적으로 써 있어요. 그걸 자꾸 읽다 보면요, 일종의 정신병 상태에 빠진다니까요. 그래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숲에 들어가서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명상만 하고. 그럼 본인은 우주를 다 벗어난 것 같죠. 저는 그게 심각한 정신병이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그 이 학계에 보고가 안 돼서 그렇지 보고되면 분명히 그거 병이라고 분류될 거예요. 근데 왜 이게 병으로 안 보이느냐? 자꾸 명상의 황홀함을 얘기하면서 그렇게 있으니까 꼭 뭔가 도를 얻은 것 같거든요. 어, 도를 얻은 부분도 있죠, 분명히. 근데 그 도가 미묘하게 어떤 병적인 상태의 마음으로 가려져 있다는 거를 못 봅니다. 이 황홀한 것만 보고. 제가 그런 분들하고 지내봤단 말이에요. 같이 살면서 수행했기 때문에 잘 알아요. 이런 분들은 남한테 피해줘도 절대 죄책감을 느끼질 않아요. 이런 분들하고 지내잖아요. 남이 잘못한 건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자기가 잘못한 건 금방 덮어버려요. 공하다 하고 들어가요. 뭐가 의미 있는 일이 있겠니 하고 싹 내려놔 버려요. 남이 잘못한 건요, 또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보다 도력이 높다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 반드시 지적합니다. 자기 잘못한 건 딱 덮어버리고 모른다.
아, 이러니까 소시오패스죠. 이러면. 남의 아픔 공감 잘 못해요. 왜냐하면 늘 끊는 게 습관화돼 있다 보니까 뇌회로가 뭔 일 나면 다 끊어버려요. 생각을. 본인이 편한 상태로만 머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병이라고 안 하면 많은 분들이 이걸 도라고 착각할까 봐 이걸 또 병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드무니까 제가 책임지고 <laughs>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책임질 테니까 아무튼 요건 병이다. 그러면 제가 그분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그분들이 깨달았던 거 제가 다 깨닫고 난 뒤에 실험해 봤어요. 그분들이 병인지 내가 병인지 보려고요. 제 상태에서 똑같은 체험을 해도 그 사람들처럼 저는 반응이 안 나오더라고요. 양심에서 더 올라오더라고요. 이런 말이 안 올라오고. 그래서 제가 알았죠. 저 사람들하고 저랑 이제 비교해보고 나니까 그 사람들이 깨어, 이, 너 아주 잘 깨어있다고 인정할 정도로 제가 공부를 한 다음에 그 사람들을 이제 그 끊었죠. 왜냐하면 당신들은 지금 착각에 빠져 있다 이거죠. 제 입장은. 왜냐하면 똑같은 체험을 하고도 다른 말이 나오더라는 거죠. 저는. 예, 그걸 안 가리니까. 안 가리니까 인의예지가 오히려 선명하게 들렸는데 저 양반들은 인의예지를 끝까지 에고라고 하더라고요. 남한테 잘해야 된다는 것도 버려야 된다. 다 에고라는 거예요. 그 욕심이다. 그래서 보살들을 비방하더라고요. 보살을 뭐라고 비방하냐면요. 소승 이 성자들이나 고 공부한 사람들은요. 에고가 안 끊어져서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다고 생각해요. 왜 중생을 신경 쓰지? 이러는 거예요. 참나 자리엔 중생이 없는데 나와 남이 없는데 쟤들은 왜 중생이라는 걸 자꾸 만들어내지? 왜 아프다는 사람을 자꾸 만들어내지? 니네가 잘못하고 있다 하고 보살을 역, 역으로 공격해요. 너네가 에고를 못 떠나니까 자꾸 중생이 보이고 중생을 만들어내고 중생을 도와야 된다는 욕심을 또 만들어낸 거다. 다 그거는 업, 업의 노름이지 도가 아니다 하고 딱 공격하면서 우리는 꿈 깬 사람이고 너네는 꿈을 못 깨고 꿈속에서 계속 사람 도와주러 다닌다고? 그 허망한 꿈인데 깨버리면 아무 상관없는 꿈인데 그 꿈속의 사람들 도와주겠다고 난리치는 사람들일 뿐이다. 근데 요 말엔 전제가 있어요. 이 현상계를 꿈으로 본다는 건 현상계를 가짜로 본다는 겁니다. 즉 현상계에서 남을 죽여도 큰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꿈속에서 여러분 살인했다고 깨서 좀 놀랄 수는 있지만 이제 경찰에 자수하러 갑니까? 저 아무래도 사람 죽인 거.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마찬가지로요. 꿈속에서 누굴 도와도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죽이고 살리고는 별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꿈 깨는 게 중요하지. 요 논리를 가지고 보살도를 공격합니다. 소승선. 중생을 도와주러 다니는 것도 꿈속에서 꿈인 줄 모르고 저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깨면 그만인데 자꾸 저 친구들은 꿈을 안 깨고 저러고 다닌다. 이해를 못해요, 보살을. 이쪽이 이쪽 이해하기 힘들지 저쪽이 이쪽 이해하기 힘들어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승불교, 대승불교는요. 완전히 다른 철학이라는 거예요. 서 있는 기반이 완전히 달라요. 소승불교는 철저히 저 힌두교적이에요.
힌두교 사상이 그렇게 소승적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힌두교 문화를요, 정확히 이해하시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많이 각색해서 듣고 계세요. 인도 본바닥에서 그 나오는 그 철학은요, 이 중생에 아무 관심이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인도는 지금 최근에 뭐 두 살 여자아이를 성폭행했네, 어쩐. 인도는요, 그냥 마음대로 삽니다. 그런데 성자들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안 느끼기 때문에 성자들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요, 인도란 나라가 도덕적이 될 그 확률은 제가 볼 때는 안 보여요. 왜냐하면 성자들은 기본적으로 출가하고 세상을 버려버려요. 그러니까 이 고민을 인도 성자들은 이렇게 고민합니다. 세속에 살 건지 세속을 완전히 버리고 나만의 세계에 살 건지. 둘 중에 하나 택일을 해서 그쪽으로 해서 출가한 사람들은 그걸 택해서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 타락하고 해도 이걸 뭐로 보냐면요, 나는 저 세계에서 빠져나와서 다행이지 하는 눈으로 봅니다, 세상을. 그래서 제가 소승을 비방하는 거예요. 심각하기 때문에. 이 양반들은 분명히 참나를 깨친 사람들은 맞아요. 그런데 참나를 어설프게 깨쳤다는 거죠. 참나 안에 있는 육바라밀은 전혀 못 보고 있고 참나가 주는 달콤함만 취하면서 세상을 버렸다는 데서 또 하나의 아상을 세워가지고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제 얘기를 듣고 인도 자료 좀 찾아서 보세요. 인도, 인도의 도인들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인류를 구제해주고 뭐 중생을 건져주고 이런 것 다 대승불교로 인해서 우리가 인도에 대해서 인도는 아주 대승의 본고장 이렇게 생각하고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인도에서 설사 도를 깨쳐서 우주를 초월하자 이런 말을 하더라도 그게 아주 대승적인 이념에서 나오는 그런 발상이겠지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신 건데, 그게 아니라 철저히 자기만 생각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대승에서 그 초기 불교를 소승 불교라고 비방하는데, 제가 어디 가서 강의하니까 아니 역지사지 잘한다는 분이 초기 불교라고 불러줘야지 왜 대승에서 초기 불교 비하할 때 쓰는 소승불교라는 표현을 씁니까? 아니 저는 쓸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요, 이건 학술 용어예요. 대승하고 대승이 정립하려면 소승이 있어야죠. 대승이란 말도 안 써야죠, 그러면. 근데 대승에서 이 소승불, 이 초기 불교의 그 소승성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나온 용어이기 때문에 이 설명만큼 아주 정확하게 그 본질을 꿰뚫는 게 없기 때문에 나는 쓸 겁니다 하는 겁니다. 그쪽에서는 듣기 싫으시겠죠. 왜 우리가 소승이라는 거냐? 근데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소승이라는 거예요, 그 발상이. 근데 자기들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보여요. 아, 내가 해탈 좀 하겠다는데 왜 그렇게 나한테 그렇게 비방하느냐? 그 가치관 안에는 이 세상을 가짜라고 부정하는 가치관이 들어있고 다른 중생에 대해서 사실 책임지지 않겠다는 전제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부분을 특징을 잡아서 가장 적합한 용어로 소승이란 말을 쓴 겁니다. 요 설명이 가장 그 전체적인 그 흐름을 설명하는데 적합하니까. 그래서 그런 학술 용어를 왜 제가 안 씁니까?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반대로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역으로 보면 또 똑같죠. 우리는 늘 참나와 만나고 지금 이 순간도 몰라 괜찮아 잘하고 계셔야 됩니다. 늘 참나 만나야 돼요. 소승 어떤 소승 성자보다 참나를 더 잘 만나려고 노력하세요. 늘 참나 상태에 있으려고 노력하세요. 다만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세계가 가짜라는 이런 괜한, 괜한 편견을 세워서 참나는 절대 그런 말을 안 해요. 여러분 몰라 괜찮아 하고 우주를 보시면 우주가 다 하나같이 둘로 보이지 않는데 이 우주가 가짜라는 생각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참나에서 나온 생각이 아니거든요, 이게. 절대 참나는 이 우주를 가짜라고 하지 않습니다. 깨어서 보시면요, 산 푸른 것도 도고 구름 떠다니는 것도 도고 물 흐르는 것도 도고 다 도예요. 근데 여기에 괜한 발상이 끼어야 돼요. 저건 가짜다, 무상하다, 난 떠나야 된다, 저기로부터 벗어나야만 산다. 여기 있는 동안 나는 고에서 헤매게 돼 있다. 요 생각을 해야 이, 이 참나 좋은 거고 에고는 가짜니까 이제부터 내 에고는 부정하겠다. 이런 망상이 나옵니다. 절대 그건 참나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에요. 마음 안에 있는 두려움에서 나오는 소리예요. 이 현상계에 대한 두려움, 탐욕. 어떤 탐욕이 있으니까 탐욕이 성취되지 않을까 봐 두렵고 그 모든 게 참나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어리석음에서 나와요. 탐진치에서 뭔가 이상한 게 나오지, 탐진치 떼놓고 보면요, 우주가 통으로 참나의 작용이고 이 하나님의 신성한 작품으로 보인단 말이죠. 요게 안 보이면 절대 보살도 못합니다.